안녕하십니까. Crazy toeic 최정훈 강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수업하는 거는 동사 묻는 문제는 꼭 나올 텐데 동사를 여러분들 읽을 수도 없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부터 2번까지 있는데 동사를 읽는 방법을 선생님 가르쳐 주세요. 그렇지, 가르쳐 줄게. 자, 동사를 읽는 방법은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다 같이 시작. 수시로 태도를 읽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다시 한번 시작. 수, 시, 태도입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동사를 읽을 때는 무조건 수시로 태도를 살피자. 여러분들이 그날의 여러분들의 생활 태도를 살펴보듯이 여러분의 동사의 태도를 살펴보아야 됩니다. 수시로 태도를 살피자. 시작. 수시로 태도를 살피자. 시작. 수시로 태도를 살피자. 이 중에 제일 중요한 건 태도입니다. 1번. 자, 태도를 보는 방법은 뭐냐면 태도는 하다라고 해석할까? 아니면 되다라고 해석할까? 라는 것부터 보는 건데 여러분들이 일단 주어를 찾고요. 동사를 찾고요. 주어가 하는 게 어울리는지 주어가 되는 게 어울리는지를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되다가 어울리려면 비동사 다음에 pp로 끝나면 되는데 이거를 그냥 지금 바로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자. 자, 동사가 1번부터 2번까지 있다고 쳤을 때 태도는 여러분들 맨 마지막에 있는 두 단어만 보면 된다. 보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맨 마지막에 있는 두 단어가 be pp로 끝나면 되다고 be pp로 끝나지 않으면 하다야. 한번 연습하자. 시작. 여기 be가 보이지? be pp다. 시작. be pp지. 시작. be pp다. 그지? 얘는 어떻게 해석하니? 되다. 다시 한번. 얘는 be pp로 끝나지 않았다. have pp지. be pp는 아니야. 그지? 얘는 뭐니? 시작. 하다. 자, 이 친구는 be pp로 끝났다. 그지? 다 같이 시작. 되다. 자, 이 친구도 be 과거 동사다. 그지? be pp로 끝났네. 다 같이 시작. 되다. 이 친구도 be pp로 끝났다. 다 같이 시작. 되다. 그렇지. 자, 그러면 자, 다 같이 시작. 일단은 되다, 하다를 읽을 수 있어야 되는데 자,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5개 중에 하나 고르는 것보다 3개 중에 하나 고르는 게 더 쉬운 것처럼 아니 되는 거 지워버릴 겁니다. 자, 문제를 한번 들여다볼게. 자, 쿠키라는 주어가 보이고요. 그 다음 동사를 찾기 위해서 보았더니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지워버리자. 자, 그러면 쿠키 본인이 둡니까? 쿠키가 두어집니까? 쿠키 본인이 둡니까? 쿠키가 두어집니까? 쿠키는 두어지는 거야. 그지? 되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하다는 지워버리단 말이다. 됐지? 예. 자, 그러면 4개가 남았는데 그 다음에 보아야 할 것은 다 같이 두 번째 시작 수일치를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4개 중에 수일치가 맞지 않는 걸 지울 겁니다. 수일치는 무엇이냐면 쿠키가 지금 현재 여러 개인데 여러 개에 맞지 않은 거 지울 건데 일단 얘는 안 되겠다. has니까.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그제? 맨 마지막에 보는 게 제일 어려워. 맨 마지막에 보는 게 시제인데 시제는 뭐냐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보는 거야. 언제인데 언제. 자, 시제라는 거를 볼 때는 동사 모양 중에서 시제는 맨 앞에 있는 첫 번째 단어가 시제라고 합니다. 됐어? 자, 그래서 are를 보았더니 얘는 뭐니지? 다 현재입니다. 자, have pp 보이지? 얘는 뭐니지? 다 지금까지다. 그지? 자, will be가 보인다. 얘는 뭐니지? 다 미래며. 그 다음 were pp were니까 과거, 과거, 과거다. 그지? 얘는 과거. 얘는 has pp다. 그지? has pp. 다 같이 다 지금까지. 만약에 얘가 has가 아니고 have라고 간주하고 문제 한번 풀어보자. 알겠지? 예를 들어서 have. 그러면 수일치상 얘도 통과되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시제를 보고 문제 풀어야 되는데 언제 쿠키가 두어져 있는지 언제인데 지금이니? 아니면 앞으로 미래니? 아니면 과거에 그랬니? 아니면 지금까지 그랬니는 여기 문장에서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 자, 지금부터 벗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고, 최쌤이 움직인다. 자, 벗었습니다. 자, 보자. 여기 보았더니 얘네들이 전부 다 시제를 설명하는 말이거든. 자, since yesterday는 해석하자. 시작. 어제부터 지금까지. 자, 정확히 적어줄게. 시작. 어제부터 지금까지. 이 말이 암암리에 있는 거야. 어제부터 지금까지. 얘는 정확하게 어제. 얘는 시작. 지금. 얘는 시작. 내일이니까 미래. 얘는 내가 방문했을 때, 내가 방문했을 때, 내가 방문했을 그 순간에 얘는 뭐니? 시작. 과거지. 어제부터 지금까지, 어제부터 지금까지 똑같구나. 얘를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since I met, I have visit. Since I visit. 자, since 다음에 이렇게 과거 동사가 보이면 선생님이 얘를 때문에도 되지만 여기서는 시작. 내가 방문 과거에 했었던 그때부터, 방문했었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가 들어가 있다. 그지? 자, 지금부터 연결할 겁니다. 앞에 보자. 자, A번하고 어울리는 거 한번 찾아볼까? 자, 현재다. 그지? 자, 지금하고 어울리는 거 다 같이 찾아보자. 시작. 요렇게. 됐습니까? 그럼 두 번째 보겠습니다. 자, have pp하고 어울리는 거 한번 찾아볼까? 일단 얘는 have pp니까 안 되고. 자, C번은 미래다. 그지? 자, 미래하고 어울리는 거 C번 한번 찾아보자. 다 같이 시작. 요렇게. 그렇지. 얘는 과거니까 과거하고 어울리는 거 다 같이 한번 찾아보자. 과거. 다 같이 시작. 요렇게 하면 되겠네. 하나 더 있다. 내가 방문했을 때, 내가 방문했을 때, 내가 방문했을 때 쿠키들이 두어져 있었습니다. 됐지?
자, 맨 마지막 내가 방문했던 그때부터 지금까지 다 같이 시작. 이렇게 하나 더. 어제부터 지금까지 다 같이 시작. 요렇게 됐습니까? 그렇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았더니 얘네들은 다 같이 뭐니 혜원아? 여기 봤더니 전부 다 뭐니 시작. 동사는 문제 푸는 방법 다 같이 뭐니 시작. 수시로 태도로 문제 푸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문제 지금부터 적용할 겁니다. 보면 자, 아니 되는 거 다 지울게. 자, regarding은 다 같이 뭐니? 전치사야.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 지우겠습니다. 시작. 어떤 준비에 관하여 지우고 또 forward 다 같이 전치사니까 전치사부터 명사 다 지워버리자. 다 지워버리면 주어는 다 같이 찾아볼까? 아이고, 문제들이 주어야. 동사 한번 찾아볼까? 얘가 동사네. 자, 어디에서 어디로 여기나 또는 여기로 지워버리고. 자, 문제 본인이 direct 합니까? 문제가 direct 됩니까? 문제 푸는 방법, 동사는 다 같이 시작. 수시로 태도로 살피기로 했다. 맞지? 자, 맨 처음에 태도 보기로 했는데 문제라는 것들이 본인이 direct 보냅니까? 문제는 보내지는 겁니까? 보내지는 게 맞다. 그지? 그래서 하다를 지우고 되다는 놔두어야 하는데 A번은 be PP로 끝나지 않았으니 하다. 자, C번은 be PP로 끝나지 않았으니 하다. 자, B번은 be PP로 끝났으니 얘는 뭐니? 시작. 되다. 얘도 be PP로 끝났으니까 되다. 자, 그래서 일단 두 가지는 지울 거야. 그렇다면 두 번째는 다 같이 수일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uestion이 여러 개다, 그지? 그럼 이때 has는 안 되겠다. 지워버려. 정답 시작 D번. 요렇게 문제 풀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동사 문제 푸는 방법을 설명했는데 동사 문제 푸는 방법 다 같이 뭡니까? 시작. 수시로 태도를 살피면서 살핀다. 맞지? 자, 수시로 태도를 살피면서 문제 푸는데 제일 중요한 게 다 같이 뭐라 했다? 시작. 태도. 태도는 뭡니까? 찾아놓은 주어와 내가 동사를 채워야 할 텐데 이 주어가 하는 게 어울리면 다 같이 시작. 하다 be PP로 끝나지 않으면 되고 되다가 어울리면 다 같이 시작. be PP로 끝나면 된다. 그제? 자, 그래서 일단 몇 가지 삭제하고 두 번째는 수일치를 봐야 된다. 그지? 자, 수일치는 다 같이 뭐니? 주어가 여러 개니 하나니를 보고 동사를 판별한다면 맨 마지막에는 시제가 제일 중요하다. 시제는 다 같이 뭐니? 시제 언제 그랬니? 이게 문장 곳곳에 나올 거야. 이런 식으로. 문장 중간에나 문장 맨 앞이나 문장 맨 뒤에나 중간중간에 들어갈 거야. 그러면 이런 시제를 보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시제 보는 건 다 같이 어디 보기로 했어? 동사 모양 중에서 맨 앞에 보도록 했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할 건데 맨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건 뭐니? 동사 문제 푸는 방법 다 같이 시작. 수시로 태도를 살피면서 문제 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수업하겠습니다.